거여 마천 뉴타운 복합 최대 상권이 기다림 끝에 비로소 완성되다. 송파 롯데캐슬 시그니처 몰. 서하남 아이씨를 통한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이용과 위례신도시로 진입할 수 있는 위례대로 터널, 오 호선 거여마천역 인근의 프리미엄 더블 역세권으로 누리는 편리한 교통. 상가 옆 의료복합단지 내 길병원 유치와 위례트램선 예정으로 기대되는 미래 프리미엄. 지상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총 이 층 규모의 전후개방형 스트리트 상권. E편한세상 상가와 연결되는 초연결 스트리트형 상가의 완성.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천구백사십오 세대 탄탄한 고정 수요를 갖춘 상가. 원스톱 라이프 트렌드 일 급 프리미엄 상권으로 유동인구 흡수에 유리. 차별화된 거여마천 지역 핵심 수익형 랜드마크 상권. 스타일부터 스케일까지 고려한 특화 설계. 수요 친화적인 후면 개방형 설계. 다시 없을 자리. 비교 불가한 가치. 슈퍼 프리미엄에 투자하라. 송파 롯데캐슬 시그니처 몰. 문의 일오사사 육공오공.